김블 스튜디오의 레오입니다. 저는 지난 시간 약 십여 개 업체의 유튜브를 진행했던 경험을 가지고 있는 유튜브 제작 피디입니다. 유튜브를 이제 막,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을 해서, 어, 진행을 하다 보면 막 조회수가 정말 처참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가 뭐 십, 이십, 백 이렇게, 어, 백 언더로 나오는 경우도 유튜브를 처음 시작하시는 경우에는 아마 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도 다양한 채널을 진행을 했지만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조회수가 백도 안 나오는 그런 경험이 했었습니다. 유튜브를 이제 막 시작한 다음에 조회수를, 어, 극적으로 올릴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굉장히 재미있는 내용들이 많이 나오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부탁드릴게요. 뭐 불공평한 경우도 많죠. 누구 같은 경우는 영상 그냥 딱 하나만 찍어서 올렸는데, 어, 구독자 십만이 모이는 경우, <laughs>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존재를 합니다. 우리 같은 경우는 우리 같이 그냥 지극히 정상적이고 지극히 평범한 사람들의 경우에는, 어, 영상 한 개를 찍어서 올리면 조회수가 십, 뭐 오십, 많이 나오면 백 이런 경험들을 다들 하셨을 겁니다. 다양한 채널 운영을 하다 보니까 뭐 처음부터 뭐 몇 천, 몇만이 터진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조회수가 뭐 백 단위에서 멈추는 것을 많이 봤어요. 초반에 조회수를 어떻게 해야지 이제 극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느냐, 제가 여러 영상들, 여러 책들도 뒤져서 보고 여러 영상들 뒤져서 보니까 거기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두 가지 방법이 있다. 하나는 댓글, 하나는 구글 Ads 광고. 이 두 가지 방법이 있다 라는 영상을 본 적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이 두 가지가 과연 정말 가능한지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계속해서 나눠보도록 하죠. 조회수가 낮은 이유는 지금 현재 조회수가 낮기 때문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조회수가 낮은 이유가 조회수가 낮아서 현재 알고리즘이 아직까지는 이 채널을 제대로 파악을 못했기 때문에 이 채널과 영상이 어떤 채널이고 어떤 영상인지, 누구한테 추천을 해줘야 되는지, 누구한테 탐색을 해주, 시켜줘야 되는지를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조회수가 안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 미천한 조회수만 가지고 어떻게 해야 이 채널을 활성시킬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예. 그래서 나온 이야기가 이제 댓글하고 구글 Ads라는 광고를 통해서 노출을 시키는 방법이라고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근데 나 댓글 같은 경우는 본인 지향하는 채널에 유사한 채널들을 찾아가서 이제 뭐 거기다가 댓글을 남긴다 뭐 이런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댓글을 남기는 방법에 대해서 추천하지 않습니다. 그 왜 그러냐면, 그러니까 일반적인, 우리가 일반적으로 하는 댓글 활동은 괜찮아요. 뭐 그거는 굉장히 정상적인 범위 안에서 댓글 활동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정상적인 범위 댓글은 굳이 내가 노력하지 않아도 내가 지향하는 채널에 가서 영상을 자동으로 보게 되고, 우리가 자동으로 보고 궁금한 점들은 댓글을 남기잖아요. 그런 정도의 정상적인 범위의 댓글, 거기다가 뭐 조금 더 한다면 조금 더, 조금 더 적극적으로 남긴다 정도? 정상적인 활동을 하는 건 괜찮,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데 내 채널을 홍보해야지라는 일단 마음을 갖고, 그리고서는 댓글을 단다, 이런 활동이 별로 좋지 않다는 거죠. 그게 이제 부정적인 경향으로 나타날 수 있다는 거죠. 첫 번째로는 스팸으로 인식을 할 수가 있어요. 똑같은 댓글을 계속 달게 되면. 정상적인 댓글은 당연히 스팸으로 인식을 안 하지만, 뭔가 내가 활동을 해야지라고 이렇게 인위적으로 활동을 하는 거는 스팸으로 인지를 할 가능성이 있어요. 똑같은 댓글을 또 단다든가, 여기, 여기 달았던 댓글을 저기 또 비슷하게 단다든가, 이런 형식적으로 다는 댓글들은 유튜브에서 어, 스팸 활동으로 인지를 할 가능성이 있죠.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채널이 마이너스 점수가 될 겁니다. 그래서 굳이 댓글 활동으로 내 채널을 홍보해야 된다? 음, 저는 그 시간에 컨텐츠를 하나 더 만드는 게 <laughs> 낫지 않나, 제대로 된 컨텐츠를 하나 더 만드는 게 낫지 않나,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해서 어, 댓글 활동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좀 반대를 하는 편이에요. 내가 정말, 어, 재밌게 본 영상, 그 다음에 어, 내가 정말 도움이 됐다라는 채널에 자연스러운 댓글을 다는 거는 추천할 만하지만, 뭔가 인위적인 행동을 하는 그런 댓글은 부정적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댓글과 비슷한 활동이 있죠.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다든가 지인에게 내 영상을 말해주어서 보게끔 하는 경우 있죠. 자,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이런 경우도 역시나 저는 득보다는 실이 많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떤 커뮤니티가 내 채널하고 정말 그 밀접한 관계가 있어서, 뭐 예를 들면 정형외과 채널인데 정형외과를 전문으로 하는 무슨 그런 동호회에 들어가서 정보를, 정형외과 관련된 정보가 있습니다 라고 추천하는 경우라면 괜찮을 수 있어요. 정확하게 타겟팅이 되어 있으니까. 그런데 대부분은 정확하게 타겟팅이 되어 있지 않고 내 채널과 조금은 상관없는 그런 커뮤니티에 홍보글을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홍보글을 클릭해서 들어온 사람들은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해준 사람보다 내 영상을 끝까지 안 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유튜브 알고리즘이 추천해주는 것보다 내가 커뮤니티에 글을 쓴 게 타겟이 정확하다면 오히려 그러면 써도 돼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는 타겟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어, 영상을 끝까지 볼 확률이 떨어진다는 거죠. 지인 홍보도 마찬가지입니다. 지인들한테 내, 내가 이렇게 글을 올렸어라고, 어떤 영상을 올렸어라고 추천을 해줘도 그 친구가 관심 없는 분야라면 절대로 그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습니다. 유튜브는 알고리즘에서 노출량, 클릭률도 중요하지만 시청 지속시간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결과적으로는 이 채널의 시청 지속시간이 이 채널을 거의 판가름한다라고 볼 수도 있을 정도예요. 그런데 외부 홍보의 경우에는 조회수는 올라갈 수 있는데 시청 지속시간이 늘어나지 않죠. 그래서 오히려 이 채널의 마이너스인 경우가 저는 많다. 그렇기 때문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다, 지인에게 알려준다, 댓글 활동을 한다, 이런 모든 활동들이 득보다는 실이 많다는 겁니다. 그 시간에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 사람들이 더 폭발적으로 반응을 할까? 어떤 컨텐츠를 올려야지 이 영상을 끝까지 볼까? 이걸 고민하시는 게 훨씬 낫다는 거예요. 사실 그게 잘 안 된다, 어, 사람들이 자꾸 제 영상을 끝까지 보질 않아요, 그게 너무 어려워요, 그럼 유튜브 하면 안 되죠. 어차피 가능성이 없거든요. 어, 그럼 유튜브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시청 지속 시간이 어느 정도 나와줄 자신이 있어야죠. 그걸 끊임없이 고민하고, 그걸 끊임없이 연구하고 시도하고 하는 게 유튜브 채널이 잘 되는 기-, 지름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댓글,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는 거, 지인들에게 알려주는 거, 이런 모든 활동들이 득보다는 실이 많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구글 Ads를 쓰는 방법이 있어요. 구글 Ads는 돈을 써서, 한마디로 돈을 써서 내 영상을 홍보를 하는 방법입니다. 근데 이 구글 Ads의 경우에는 세팅을 굉장히 잘 하게 되면, 구글 Ads 세팅을 잘 하게 되면 내가 원하는 시청층을 타겟팅을 할 수가 있어요. 이 영상과 관련도가 깊은 사람들한테 타겟팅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 구글 Ads를 이용해서 내가 내 영상과 관련된 내 채널, 내가 하고자 하는 채널의 방향성과 타겟팅이 정확한 층을 공략할 수 있다면 구글 Ads를 어느 정도 쓰는 것에 대해서는 찬성입니다. 실제로 활성화가 잘 되지 않는 채널이 구글 Ads를 잠깐 좀 돌리고 나서 조회수가 좀 올라가니까 알고리즘이 이 채널이 어떤 성격의 어떤 컨텐츠의 채널이구나를 이제 학습을 하게 되면서 적극적으로 노출을 시켜주는 사례들을 저는 굉장히 많이 봤어요. 그래서 구글 Ads를 쓰는 거는 어쨌든 정확한 방법이고, 어, 구글이 좋아하는 방법이고, 시청 타겟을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이 가능하다면 구글 Ads를 한번 써볼 만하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 외에 다른 방법들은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제목은 조회수를 늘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떻게 보면은 조회수를 늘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알고리즘이 내 채널이 어떤 채널인지, 어떤 컨텐츠를 누구에게 보여주는 컨텐츠인지를 학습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유도를 해주는 게 내 채널의 조회수를 늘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알고리즘이 학습하기 편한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 예를 들면 컨텐츠를 올릴 때 일관된 컨텐츠를 올리는 것. 이렇게 되면, 아, 이 채널은 이런 컨텐츠를 올리는구나. 그러면 이거를, 이런 종류의 컨텐츠를 좋아하는 사람들에게 영상을 노출시켜줘 볼까? 그런데 노출시켜줘 봤는데 별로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사실은 좀 경쟁에서 밀리게 됩니다. 그거는 어쩔 수 없어요.
그런데 어찌됐든 일관성 있는 주제를 끌고 나가는 거, 컨셉을 지켜나가는 거, 그게 조금 어렵다, 어떤 컨텐츠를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다, 그러면 저는 영상 초반에는 이런 컨텐츠 저런 컨텐츠를 다양하게 시도해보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러니까 이런 컨텐츠 저런 컨텐츠를 한 다섯 개 정도 다 각기 다른 컨셉으로 올려보는 거죠. 그러면 물론 다 다섯 이렇게 되면은 채널을 학습을 못했기 때문에, 유튜브 알고리즘이 학습을 못했기 때문에 채널은 다 폭망일 거예요. 그런데 그 폭망 안에서도 조회수가 어떤 거는 백 언더로 나오고, 어떤 거는 백 이상이 나오고, 어떤 거는 천 이상이 나오는 경우를 보게 돼요. 그러면 천 이상이 나오는 컨텐츠가 어떻게 보면 내가 경쟁력을 갖춘 컨텐츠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그 천 이상이 나온 컨텐츠와 비슷한 주제, 비슷한 컨셉의 영상들을 앞으로 반복해서 올리게 되는, 올려서 알고리즘을 학습시켜 주는 거죠. 그러면 그 천 나오던 조회수가 많이 나오게 되고, 십만이 나오게 되고, 많이 나오면 백만이 나오게 되는, 어, 그렇게 좀 성장할 수 있, 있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어떻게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지금, 어, 구독자가 처참합니다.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어, 도움이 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